그럼 내일 보자.
이 시간에 누구야?
아, 수아. 아까 고마웠다고. 야, 너야말로 이 시간에 노트북 고쳐달라고 찾아오냐?
네가 자꾸 시간 없다고 하니까 그렇지. 집에만 있으면서.
나도 바빠. 집에서 할 게 얼마나 많은데. 혼자 살다 보면 어머님들이 얼마나 고생하시는지 넌 그걸 알게 될 거다.
근데 있잖아.
응?
아니야. 빨리 고치라고.
고칠 거거든. 아, 근데 이게 뭐가 문제지? 그러니까 임야지는 여기로 판단해야 되는 거야?
임야지로 되어 있긴 한데 건물이 있어서 안에 울타리도 있고. 한번 협의해 봐야지.
오케이. 일단 일 시작하자. 아, 저기 잠깐. 그 지난번처럼 또 다치지 말고 이거 끼고 해.
대리님, 오늘 퇴근하고 바쁘세요?
아니, 전혀.
그럼 오늘 끝나고 저랑 저녁 드실래요?
네가 사는 거야?
당연하죠. 제가 쏠게요.
아, 수아씨. 오늘 옆 팀에서 드론 측량해 온 거 후반 작업 돌려야 되는데.
그거 내가 도와줄게.
아니에요. 저녁은 다음에 먹어요. 알려주신 대로 온라인에서 드릴게요.
야, 너 맨날 퇴근하면 바쁘다며.
딱 오늘 안 바빠서 그랬어. 그 어제 집안일 다 했거든. 그러니까 임야지가 여기라는 거지. <clears throat> 알았어.
야, 퇴근 안 해?
먼저 가. 나 수아 좀 도와주다 가려고.
그래라.
대리님, 조심히 들어가세요.
응, 수고해.
작업할 거 하나 보내줘.
진짜 들어가셔도 되는데.
집에 가서 할 거 없어서 그래.
그럼 파일 하나 보낼게요. 이것만 도와주세요.
응.
근데 선배 진짜 많이 변한 거 알아요?
어떻게 변했는데?
뭐랄까, 좀 어른스러워졌달까?
그런가.
네. 옛날엔 되게 찌질이 같아. 그러니까 옛날엔 되게 내성적이셨는데 지금은 활발해지고 적극적으로 변했다. 어떻게 그렇게 변했지?
너 때문이지.
그때 일은 죄송했어요.
아니야. 사실 처음엔 나도 그래, 어디 한번 두고 보자. 내가 너보다 진짜 멋진 놈이 돼서 왜 이 사람을 놓쳤을까 후회하게 만들고 싶었거든. 그래서 처음에 만났을 땐 한번 당해보라고 계속 무시하고 그랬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런 감정보다는 다시 한번 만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
네?
어이! 뭐야? 분위기 왜 이리 <laughs> 조용해?
<clears throat> 일하잖아.
네.
일, 어.
1, 1.
근데 왜 왔어?
그냥 둘만 일하게 하는 것 같아서. 저녁은 안 먹어?
아, 제가 사올게요.
아, 아니야. 그럼 내가 사올게. 잠깐 둘이 얘기하고 있어.
수아 씨,
네?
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안 했으면 좋겠어.
어떤 거요?
기준이 좋아하는 거.
예전에 한번 상처 줬으면 됐지. 이제 와서 다시 흔드는 건 좀 아닌 것 같아.
대리님, 제가 상처 준 건 잘못한 거 맞는데요. 대리님이 왜 저한테 이런 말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
나도 좋아해, 기준이.
장난치지 마요.
장난 아닌데.
근데 대리님이 좋아하면 제가 좋아하면 안 돼요?